만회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아버님. 엄마 제발 자식들을 위해서 좀 변해줘, 제발!
아, 상엽이야? 아, 상엽이야? 아.
상엽 오빠네.
들어와.
자, 들어와, 들어와. 아, 상엽이. 야, 근데 상엽아.
네.
반응이 그닥 좋지가 않아.
갈래. 아, 이게 뭐야 이게.
야, 제시.
앉아봐 왜 아무도.
와.
아, 이게 뭐야 이게.
야, 제시. 앉아봐 왜 아무도.
와.
Your clap. 야, 이거
보세요.
근데 이건 너무
아니, 전체적으로 드라마 시청률에 비해서 상엽이에 대한 이 지금 대우가 처우가 너무 전체적으로 뭐 술렁거리는 분위기가 없어서.
다시 해요.
아는 얼굴들이 되게 많아.
지금 또 그 상대역이 민정 씨잖아요.
맞아, 민정 선배님.
예. 가끔 이제 애정씬도 있는데.
진짜?
가끔 병헌이 형 보신다는 생각 너 안 했니?
아, 근데 모니터를 해주신대요.
아, 진짜.
그 얘기할 때마다 움찔움찔해요.
아,
땀이 많이 나네.
뽀뽀 들어갑니다. 이렇게 허락받고 해야지.
뭘 들어간다고?
뽀뽀 들어갑니다.
뽀뽀. 아, 그 뽀뽀 씬 전에. 아, 왜요?
설레요.
뭐가요?
뭐야, 근데 이상하다.
설레요.
뭐가요?
뭐야, 근데 이상하다.
아니 말고. 너 아까 안 그랬잖아. 말고. 너 아까 안 그랬잖아.
아, 나도 나라고 생각하고 나를 웃었는데, 아, 그 뽀뽀씬.
오빠 이렇게 인기가 없었나?
아, 근데 이 정도는 아니에요.
이 정도는 못 알아.
인기가 없었나?
아, 근데 식스센스 이게 뭐 하면 돼요?
자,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이제 온 오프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hot place와 핫한 인물들을 찾아가는 프로그램인데요. 여러분이 방문할 hot place 세 군데 중 두 군데는 실제 존재하는 진짜이고 한 군데는 제작진이 만든 가짜입니다.
상엽이가 뽑는 거예요?
상엽이가 먼저 한 명 뽑죠.
아, 그래요?
네.
교포 무시하지 마.
뭘?
교포 무시하지 마.
뭐라고? 누가 교포를 무시해?
아니, 왜냐면 내가 못 알아듣는 제가 잠깐만요.
교포 무시해? 아무나. Come on, 제시. 누가 교포를 무시해?
제가 모르는 줄 알죠? 저 진짜 잘 알아요.
술 취했니? 아침부터?
술 드시고 오신 거예요?
하는 거야.
빨리 뽑아, 빨리. 진짜.
제시.
아, 제시.
제시.
아, 제시.
와, 왜?
좋아한다.
아니, 아, 옆에 있으면 너무 편할 것 같아.
무시하지 마.
교포를 무시했다는 거야.
따라가네. 그리고 나는 식스센스가 아주 좋아.
아니, 그리고 제시. 제시. 여기 이름은 알아?
모르지? 모르지?
아, 민정! 아, 민정!
아니야, 아니야.
민정.
이민정 아니야?
민정.
맞잖아.
이민정이야.
와, 근데 되게 신대륙이다. 어떤 예능계 어떤 그런.
예능계 신대륙이 아니라 망나니야, 망나니.
나 맞았잖아.
오늘 1회의 주제 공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특이한 식당입니다.
특이한 식당.
식당.
특이한 식당.
식당. 와.
특이한 식당.
자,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특이한 식당.
특이한 식당. Oh my God, 뭐래?
마트 한 재료로 바로 조리해 먹는 마트 식당.
어머.
샤브샤브인가?
이런 데가 있어?
샤브샤브.
난 들어본 것 같은데, 이런데?
그치?
들어봤어?
네.
한 번도 안 들어봤어.
아, 그런 거 있잖아. 정육식당 같은 거.
그렇지. 약간 이건 있을 것 같지?
아, 그런 느낌이네.
근데 3초가 말이 돼?
그냥 뭐 옆에서 빼오면 되지.
하루.
하루 1시간 영업. 줄 서서 먹는 닭볶음.
있을 법해.
이런 데 있을 수 있지.
있을 법해.
시간 영업?
이런 데는 있을 수 있지.
법해. 있을 법해.
한 시간 영업?
재료 소진하면 문을 닫는 거야.
야, 그래도 근데 재료 소진하는 데 있어도 1시간만 한다고?
엄청 자리가 많은 거.
맞아. 일부러 희소성 있게.
한.
뭐?
한.
한 끼 영국 왕자가 극찬한 VVIP 한식 레스토랑?
얘야.
왜?
그냥. 느낌 그 식스센스가 있어.
근데 뭔가 아닐 것 같아서 맞는 것 같아.
소민이는?
저는 한식이 100만 원? 저 이건 쉽지 않다고 보고요. 이것도 있을 법해요.
그러니까 어떤 거예요? 뭐가 가짜일 것 같아요?
3초.
이거?
네, 내 입까지 3초.
나라는?
저는 우리한테 100만 원짜리 주진 않을 것 같아요.
맞아.
한식.
네, 이거를 100만 원짜리 우리한테 먹여주진 않을 것 같아요.
상엽이는?
잠깐만, 잠깐만 바꿀게.
상엽이 come on.
잠깐만, 잠깐만 바꿀게.
상엽이 come on. Come on.
멘트 좀 하자,
상엽이는? 민종이.
민종, come on.
민정.
야, 민종아.
민정.
전 닭볶음 라면. 1시간 영업은 그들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 미주는?
저는 1번.
이거?
네.
나도 바꿀래. 잠깐.
아, 근데 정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정해야 돼요?
알아요. 근데 내 이거 편집해 주세요. 저는 1번.
이걸 편집할게. 이걸 편집할게.
왜?
아, 나 1번.
Come on! Come on!
1번이 이게 틀려.
아, 정말 너무 힘들어.
그리고 재석이 형 중간에 저는 갈 것 같아요. 저는 실려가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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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든 갈 걸.
민정! 민정! 민정 가만 있어요.
아, 왜 자꾸 민정이라고 그러는 거야 나를.
내가 아까 너하고 뽀뽀시 민정 형수라고 내가 얘기를 해가지고.
왜 아까 민정이라고 그랬어요?
거기에 이병헌 선배도 있었고 이름이 나도 있었고.
아, 근데 민정이 제일 배우기가.
민정만.
상엽.
아, 연기 배우의 이름이 민정.
아, 그러니까 그래. 자, 그러면 우리 그 첫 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야, 그 오프닝 토크를.
너무 길다. 진이 쏙 빠졌어.
야, 상엽아, 너 가기 전에 내가 갈 수 있어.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 자,
근데 가기 전에 못 믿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 휴대폰은 저희가 압수하도록
아, 이거 검색하면 안 되지. 휴대폰은 반납해.
예, 안 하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가자.
어지러워.
가자, 나라.
이렇게 일자로 가나요?
가자, 현지야.
아, 그래도 저기 끈끈해지네, 제시하고.
과연?
야, 민정아.
네.
민정, 그만.
이분은 연기자분들이 아니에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뭐야? 어? 진짜? 이게 다 가짜라고? 이게 다 가짜라고? 냄새가 나요. 약간 촉이 왔어.
급조한 티가 너무 나는데요.
마트의 영업이 조금 처지다 보니까 좀 더 활성화 방안을 찾다가 2018년 12월 20일 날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식당은 본인들이 직접 마트에서 구매한 물품을 가지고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먹고 싶은 걸 얼마든지 해먹을 수 있는 본인들이 직접 조리해서 먹는 식당입니다. 식스센스 여러분, 이곳은 진짜일까요?
아, 여기 뭔가
아니, 안 묻었어요.
아, 그냥 너무 가짜 같은데 여기? 그죠? 그리고 되게 깨끗해 다. 여기가 그냥 고깃집인데 그냥 저렇게 놓은 것 같아요. 고기 놓을 곳에 저런 거 놓고.
그치.
급조한 느낌.
근데 여기서 고기를 먹는 것도 신기하다.
마트에서. 근데 여기가 바로 앞에가
아니요, 정육식당이 아니고 그냥 마트에 있는 음식을 먹는.
저 발 있죠, 저거. 저거 급조해서 갖다 놓은 거야. 정육점 옆에 바로 있잖아요, 코너가. 그러니까 저것도 가리려고 급조해서 갖다 놓은 거고.
그게 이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모든 게 의심스러운데 또 한편으로는 또 너무 의심스러워서 이런 게 있나? 뭐 이런 생각도 들어.
이 디자인도 너무 웃기지 않아?
그치?
이거 누가, 이거 제작진이 만들었지. 모양이 딱 봐봐. 저 누가 봐도 완전 가짜 티 나는 거.
아, 나는 근데 이상하게 왜 이 집이 있는 것 같죠?
너무 가짜인데? 다?
이모, 혹시 여기 마트 여기 진짜예요? 여기 진짜예요? 식당? 식당 맛 맞아요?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솔직히 말해. 야, 나 얼마나 재석 오빠 때문에 당했는데.
물어보고 있지 또. 일로 와. 저 뭐 하는 거야?
오케이, 파인. 아무도 안 말해준대요.
라면? 오케이.
어디야?
이거는 있어서 안 사도 되고요.
아!
이거는 있어서 안 사도 되고요.
아!
상추도 있어서 안 사도 되고요.
아, 상추 있어요?
아.
김치는
있는 게 있네.
아니, 이모님 말하는 거 보니까 있을 법해 여기.
되게.
그러니까 이런 거 살 필요 없대.
다 이때 안에.
이때?
연기하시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근데 약간 자신 없게 말씀하셨어.
여기 진짜 식당이에요?
네, 식당이에요.
얼마나 운영하셨어요?
여기 갑자기 차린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닌데요.
그죠? 네.
근데 아니 근데 눈빛이 약간.
진실해 보이셔. 그죠? 네.
근데 아니 근데 눈빛이 약간 나는 눈빛 너무 흔들려.
진실해 보이셔.
눈빛 흔들려.
얼마예요?
네, 딱 맞아요, 딱 맞아.
딱 맞네.
내가 보기엔 사장님께 부탁을 잘 못 드렸네. 말씀하시는 게 눈빛이 많이 흔들리시고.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를 놓치지 말아야 돼 우리가.
마구 이름도 너무 웃겨. 마구 누가 지은 거야?
마구니 뭐야 마구?
그러니까 마구. 마구. 아 아니, 오빠 저기 봐요.
미션 미션.
오빠 저기 봐요.
미션 미션 미션이야.
오빠 여기 봐요. 마구 여기 써 있잖아요.
틀렸네.
오빠 마구.
마구 저거 잘못 쓴 거 아니야? 마구니 맞는데.
저거 봐, 저 오타도 이상해. 어? 여기 마국인데 여기 마국이야. 저 디자인도 저거 하나만 붙이면 되지 왜 이렇게 많이 붙였어?
먹으면 돼. 어휴.
먹자, 먹자. 아우.
아 근데 냉면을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이거?
자, 일단은 라면도 준비를 해야 되고 우리가.
라면! 와, 다 있어. 이거 봐. 진짜 다 있어. 칼이랑 도마까지 다 있어. 야, 여기 좋다. 아, 근데 여기 좋다. 놀러 온 거 같고 좋네. 또 이렇게 하니까. 응. 불 들어오나요?
소민이 여기 뭐 가게 낸 거 같다.
아, 네.
너 무슨 <laughs> 소민아 너 뭐. 야 오늘 무슨 뭐 MT 왔니?
기분이 좋네요, 오빠.
아니 근데 여기서 이렇게 먹으니까 그런 느낌 나네요.
약간 놀러 온 것 같아.
요리대회 갖고 막 무슨.
아 근데 여기 갖다 주시는 것도 그렇고 되게 자연스럽지 않아?
자연스럽긴 한데 오빠 좀 약간 너무 세팅돼 있는 느낌이 나긴 해요.
어?
근데 진짜 이렇게 있는 게 좀 의심스럽긴 하다.
아니 여기가 진짜면 진짜 최고네.
막 요리하기 너무 잘 돼 있어. 그리고 되게 깨끗해 다.
저기, you know what I'm saying?
Yeah.
신난다. 아, 맛있겠다. 여기다 스팸 올려도 돼요?
와. 와. 면을 진짜 좋아하네.
여기 판이 조금 더 세.
저기 한번 봐봐.
여기 하나 먹어봐야 돼.
먹어봐.
맛있어요? 맛있어.
근데 나 궁금한 게 여기 키친타올이 있나? 그거 없으면 진짜 가짜다. 그냥 고기를 굽다 보니까.
아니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고기 굽는데 바닥이 미끄덩 미끄덩하지가 않아 전혀.
맞아. 그리고 여기 이거 고기 여기 테이블.
테이블도 너무 깨끗해.
너무 새 거예요 테이블이.
아니 키친타올을 없다고? 고깃집에서?
야, 근데 여기 상추도 이렇게 갖다. Hey, hey. My place. Hey, come on, move you.
아니.
I'm sorry.
제시. 제시.
제시 go, go.
제시고.
아니 아까 이러면요.
Go. Hurry, hurry up, go. 아니야? 뭐? 빨리 가라고.
아, 진짜.
아니야?
우리 거 진짜 더럽게 안 구워지네. 저기 왜 이렇게 잘 구워지지?
나 fire. 나 fire.
밥에다가 진짜 싸 먹어봐, 김치하고.
오빠 쌈 싸 먹었어요? 오빠 쌈 싸 먹었어요?
왜 기분이 나쁘지? 실제로 내가 쌈을 싸 먹었는데?
재석 오빠 세상 귀여워. 진짜 귀여워 뭔가. 싫어할 수가 없어.
근데 갑자기 드는 생각이 이게 첫 번째라는 게 너무 겁이 나네요.
겁이 왜 먹어? 더 재밌지 이 사람아. 더 재밌지 이 사람아.
제시!
내가 보기엔 다음 주에 누구 한 명 안 나온다 울면서. <laughs>
아니 여기 딱지 붙이고 와.
안 나올 거야 분명히. 다음 주 한 명이 하차한다 누구 얘기를 하더니.
나일 가능성이 높다. 아, 너무 아프다. 막 몸이 이렇게. 아, 왜 이렇게 몸살 걸린 것 같지?
오빠 근데 솔직히 좋아요?
어?
좋죠?
너무 좋지.
오빠! 재석 오빠는 나쁜 사람이 아니야.
여기 가짜. 키친타올이 없었어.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 급조한 거 같이.
괜찮은데? 이런 아이디어?
근데 있을 것 같아 이런데.
야, 모르겠네. 야, 근데 이게 아무리 연기를 오래 하신 분도 요거는 본인이 직접 하지 않는 거는 좀 흔들릴 수 있어요.
무조건.
그래요.
사장님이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TV에서 뵌 것 같은데. 아, TV에서 뵌 것 같은데.
자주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약간 그 홈쇼핑에서 뵌 것 같아요.
연기자 같은데.
홈쇼핑?
죄송합니다. 저희가 이제 프로그램이 하나는 가짜라고 하니까 진짜시면 또 기분 나쁘실 수 있겠지만 좀 이해를 해주시길 좀 부탁드립니다.
괜찮습니다.
아, 저희가 이제 계속 의심의 눈으로 바라볼 수 없기 때문에 예. 일단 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저는 지금 현재 이 그 마트를 운영하고 있는 또 이 마국을 운영하고 있는 안성옥이라고 합니다. 안성옥이라고 합니다.
안성옥 사장님이시죠?
네네.
근데 이 이름을 잠깐 생각하신 것 같은데.
나 느꼈어, 완전.
그지? 이 식당을 만드신 이유가 좀 있을까요?
여기 마트를 시작한 게 2012년도 들어왔어요.
2010년?
12년도.
네.
그런데 그때는 장사가 잘 됐어요. 마트가 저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연간 매출액도 한 70억 정도 했었고, 70억 정도 했었고.
70억? 70억?
근데 지금은 4분의 1도 그 정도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걸 찾다 보니까 마트에서 뭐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편의점도 뭐 음식을 먹듯이 마트도 뭐 먹으면 안 된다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진짜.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
라면 하나를 샀어요.
네.
그럼 라면 하나를 끓여 먹을 수 있어요?
이용료가 있어요.
이용료가 있어요.
라면 하나 끓여 먹기엔 너무 아깝죠, 돈이. 예.
그러면 요리는 안 해주세요?
아, 저희가 컨셉이 조리사는 되게 많아요.
이 많다고요?
많다고요?
예, 되게 많은데.
이 많다고요?
많다고요?
예, 되게 많은데 조리사는 오시는 고객님들이 다 조리사예요.
아, 이거는 연기하시는 것 같은데.
아, 이거 그러니까.
대사인데 대사.
아, 소설 같아.
조리사가 많으신데 오시는 고객님들이 조리사다. 이거 뭐 이게 뭔가 짜놓은 대본 같은.
바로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뭐 이런.
그런 거지.
많이 들어본 건데.
여기서 약간 의심이 드네.
어떻게 타야 되나? 앞에 한 자리 있으니까 앞에 타도 돼.
오빠 앞에 앉으세요.
아, 형이 운전하시는 거예요?
내가 할게.
Oh my God.
제가 오빠 앞에 앉을게요.
그래서 난 누누나나.
<laughs> 삼겹 오빠. 나 삼겹 오빠로 저장해 놓을래. 삼겹 오빠.
그리고 벨트 다 해야 돼.
민정 오빠.
하나, 둘, 셋. 상엽 했어. 네. 오, 그래요. 상엽 씨, 상엽 팀 하세요. 그러면 일단 이제 나라고.
상엽이 뭐야? 상엽이 뭐야?
나라고. 나라고.
오빠 이름.
나라고.
오빠 이름.
아, 내 이름 이상엽이라고.
상엽이 뭐야?
아, 민정 오빠지. 오케이.
이름표 하나 주세요. 이름표 하나 주세요. 영어로 상엽 리 써줘.
너무 미안해. 내가 진짜 오늘 머리가 안 좋네.
야, 상엽이 누구야? 너무 웃긴다.
정말 미안해요. 상엽? Like 삼겹살?
삼겹살.
상엽. 상엽.
연관이
이게 상엽 아니고 상엽.
이름 오빠 저장해 놓을래.
상엽 오빠.
그리고 벨트 다 해야 돼.
인정 오빠.
갈까요? 가자. 그래서 난 눈누나나.
안녕. 그래서 난 눈누나.
아, 귀여워.
고맙습니다. 안녕.
갈게요. 조심해요. 바이바이. 안 다쳐.
아니 아니야. 그 거기로 가야 돼.
안 다쳐.
아니 아니야. 그 거기로 가야 돼.
가운데. 가운데 꼬집어, 꼬집어.
자.
가운데를 꼬집어.
너무 웃겼던 게 되게 친절하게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조심해. 이러고서 아우, 씨.
안 다쳐. 씨.
안 다쳐. 씨. 아, 안 다치는 게 그럼 그렇게 해야지, 그럼 뭐.
깜짝 놀랐어요.